저는 지금 소속은 두 개로 되어 있는데 공학전문대학원과 그리고 협동과정, 대학원 협동과정 기술경영경제정책 전공 두 개 갖고 있습니다. 근데 제가 24시간 봉직하고 있는 곳은 기술경영경제정책대학원 전공입니다. 이름이 좀 길지 않습니까? 기술경영경제정책. 그래서 이 긴 이름을 만들 때 엄청나게 반대에 많이 부딪혔습니다. 기술, 경영, 경제, 정책, 이 좋은 단어를 네가 다 쓰면 다른 데를 못 먹고 사냐. 그래서 열심히 설득을 해서 제가 지금 긴 이름을 갖고 있는데, 제 이야기의 논점은 뭐였냐면, 야, 3200명 니들 여기 이 자리에 와 있는 게 뭐 인간이 탁월하고 뛰어나서 이 자리에 와 있는 것 같냐. 꿈 깨라. 누구는 달리기 잘하고 누구는 바이올린을 기가 막히게 하고, 그럴 때 너는 우연히 수학 정석, 성문종합 던져주면 그거 달달달달 외워서 연습문제 탁 주는 순간 남보다 빨리 실수 없이 푸는 그 스킬 하나로 지금 이 자리에 와 있다. 교과서를 철저하게 외우는 그 스킬 하나로 와 있다. 니들이 그렇게 금과옥조로 여기던 그 교과서 절대 진리가 아니다. 그 안에 있는 내용, 그게 물리학이 됐든 화학이 됐든 그 안에 있는 내용 절대 진리가 아니다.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. 폐기할 수 있다. 구루틀 수 있다. 지금까지 교과서를 충실히 익히는 걸로 따라가는 걸로 이 자리에 왔다면 지금부터는 태도를 바꿔라. 교과서를 버려라. 그 제 연설의 제목이 교과서를 버려라 였습니다.